그러면 몇 족이라는 얘기예요?
네?
아까 금방 50?
예, 민족이 56개 민족이 있어요.
56개 민족이 있어요?
네.
중국에?
네.
그러면 조선족은 어떻게 돼서 조선족이에요, 그럼?
그게 조선족이 있어요.
조선 자체가 있어? 저는 엄마하고 아버지가 우리나라 사람에서 중국에 가갖고 낳은 아기가 조선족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고? 그럼 어떤 사람이에요?
뭔 소리를 하는지 하나도 안 들려.
어떤 분이 조선족이에요?
조선족은요, 그 뭐예요? 북한에서 난 사람 보고 조선족이라 그래요.
북한에서 나온 사람?
예, 북한에서 태어나서요, 중국으로 간 사람 보고 조선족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이라니까 결론은 맞지? 아, 한국에서 태어난 게 아니라 북한에서 태어난 사람이, 그러니까 남한에서 태어나지 않고 북에서 태어난 사람이 중국 가서 살으면 조선족이라고 그래.
네.
남이나 북이나 우리나라 사람이거든. 어쩌다가 여기 신라 고구려 백제 나누고 또 남북으로 나눠놓고. 네, 갑시다. 감사해요. 덕분에 맛있게 먹었어요.